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aradiys입니다. 자, 요거는 실내 랩핑을 할 거예요. 근데 이거는 지금 오늘 이제 막 겉에 외관 랩핑을 끝내고 온 차예요. 끝내고 온 차고, 이렇게 보시면은 옐로우로 다 돼 있어요. 옐로우로 오늘 다 끝낸 차고, 옐로우로 이렇게 해놓고 이제 실내를 랩핑을 하겠죠. 요놈을 요놈을 옐로우로 할 겁니다. 외관하고 실내랑 같은 색상으로 이제 이쁘게 되겠죠. 생각해 보면은 이쁘게 될 겁니다. 아주. 자, 그걸 또 이제 정성을 쏟아서 하면은 이뻐지니까 정성을 쏟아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다 그냥 블랙이에요. 블랙. 블랙으로 이렇게 다 돼 있어요. 요거를 이제 옐로우로 다 바꿀 거예요. 옐로우로. 자, 그러면 이제 시작해 볼게요. 자, 여러분, A7은 요게 몰딩이에요. 그래갖고 요걸 앞에를 톡 쳐줘야 돼요. 이렇게 톡 쳐주면은 열려요. 이렇게 아주 간단해. 이게 숨 쉬는 것보다 더 쉬운 거예요. 숨 쉬는 것보다. 이렇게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넣고 톡톡, 여기 얇은 부분, 얇은 부분을 딱 이렇게 하면 빠집니다.
그냥 차리시.
아, 샵은 다른 사람들하고 똑같잖아.
네. 아, 그쵸.
똑같죠. 샵은 다른 사람들하고 똑같은 조건에서 하는 게 아니라 나는 die로 하는 컨텐츠라.
어,
나 솔직히 나 die니까 이것도 좀 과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 저요?
응.
어, 너무 잘하시는데.
아니, 이 천막도 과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아, 네. 아, 어, 천막 너무 좋은데요, 이거?
응.
어? 진짜 금손이에요, 금손. 와.
어, 내가 생각해도 그래. 뛸 때도 이렇게 손으로 제껴서 안 붙게. 잘 붙어라, 잘 붙어라, 그렇게 말을 클래식적으로 해줘야 돼요. 그래야 잘 붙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제 요거를 오려줄 거예요. 오리는데 그냥 이렇게 하고 대부분 오리는 게 아니에요. 칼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이렇게 오리면 눌리잖아. 이게 눌리잖아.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안으로 파고든단 말이지. 이렇게 잡아야, 이렇게 잡고 여기다 홈에다 딱 넣어줘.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이쁘게 잘리죠. 보세요. 완전 이쁘게 잘리죠.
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쁘죠? 아이고 여러분, 이제 여기 보면 이제 도어 위에 몰딩이 다 됐어요. 요렇게 엄청 이쁘죠 여러분? 여기 지금 보시면 자, 열처리를 해 놓은 거예요. 제가 varadiys 다이 연구소에서 개발한 열처리 있잖아요. 그 열처리를 해 놓은 겁니다. 지금 이렇게 해놔가지고 다 해놨어요. 이렇게 완전히 알칸타라 느낌으로 이렇게 해서 초호화 랩핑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해놓고 이제 문짝을 해볼게요. 문짝 도어 트림 할 거예요. 여기서 이제 붙이고 열 처리하고, 열 처리는 이제 문 네 짝 다 하고 나서 할 겁니다. 자 여러분, 문짝 이제 하나 남았는데요. 보시면 조수석 뒷자리 빼낸 몰딩 이제 다 끼면 됩니다. 다 끼면 돼요. <laughs> 그리고 우리 차주는 저기 뻗었어요. 아이고 아이고. 자 여러분, 이제 아주 기본적인 거는 이제 다 끝났어요. 기본적인 거는. 그 다음에 핸들 핸들 클락션을 노란색으로 해야죠. 여러분, 이게 핸들이 다 까졌어요. 까지고 뜨고, 그리고 이거 씌울라 그랬더니, 시트지를 씌울라 그랬더니 떠 있으니까 떠 있는 상태에서 하면은 다 보기 싫잖아. 이게 이렇게 다 뜨는 거예요, 이렇게 핸들이. 그리고 이거를 지금 다 띄는 거, 이거, 이거, 이거 이만큼을 지금 다 띄는 거예요, 이렇게. 자 여러분, 어우, 지금 핸들을 이제 다 저기 했어요. 띄었어요. 이게 핸들이 가죽이 아니라 비닐이었어요, 비닐. 그래갖고 삭아가지고.
아, 아, 이쁘다. 이쁘네. 아, 자, 이제 스티치를.
Everybody's here to find the love. Everybody's talking and having a good time tonight. I like it how you do it to me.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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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I like it how you cheating on me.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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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Everybody's here to find the love. Everybody's talking and having a good time tonight. Tell me, tell me, tell me all your sweet lies. Tell me, tell me, tell me all your sweet lies.
Tell me, tell me, tell me are you sweet lies? Tell me, tell me, tell me are you sweet lies? Ba ba ba.
아우! 아우, 보셨죠? 이제 스티치 마지막으로 해갖고 이제 다 끝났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새벽 여섯 시 십오 분이에요. 십육 분? 근데 어제 여덟 시부터 시작을 했죠? 예, 저는 끝을 보니까. 자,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어지러워. <laughs> 어지러워. 자, 보시죠. 아우디 A7 옐로우 실내입니다. 실내 보이시죠? 예, 뒷문자까지 다. 그리고 보시면 스티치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지금 옐로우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그죠? 엄청 이뻐요, 여러분. 자, 이렇게 되고 이제 뒷자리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정면입니다. 어떠세요, 여러분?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나? 스티치를 보여드리면서. 자, 정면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아, 진짜 한, 한 열 시간 했어요. 열 시간. 열 시간 정도 했고, 아, 지금 날을 새가지고, 어, 너무 피곤하네요. 이제 저도 얼른 들어가서 자야겠어요. 이렇게 완성됐다는 거를 보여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